냐냐냐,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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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푸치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냐?
다 알고 있어. 눈에서 빔 연습하고 있는 거지? 아, 그렇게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냐?
알겠니? 빔이란 건 상대에 대한 열받음 지수가 급상승하면서 분노가 폭발하는 기분, 그리고 여타의 조건들이 좋은 타이밍을 만났을 때 비로소 쏠 수 있는 거거든. 하긴 푸치코한테는 좀 어려울지도 모르겠다.
냐냐냐! 냐냐! 개마 개마! 개마 개마 하지 마냐! 연야 하지 마 개마! 냐! 개마! 냐냐! 눈에서 빔! 개마! 냐냐냐! 데즈코는 개마 따위한테 절대로 지지 않는다뇨! 개마! 언제든지 상대해주면요! 분하다 개마! 데즈코는 열받음 지수가 엄청나게 높다뇨. 냐. 내일은 엄청 열받는 연습부터 시작해야겠다뇨. 냐냐, 무겁다뇨. 저리 치워뇨. 여긴 안전할 거다뇨. 이젠 편히 잘 수 있겠다뇨. 녀석들은 아무것도 아니다뇨. 정말 근사한 곳이다뇨. 눈에서 빔을 쏘았다뇨. 내가 잠든 틈을 타서 나한테 눈에서 빔을 쐈다 이거지, 겜마! 너야말로 내가 잠든 사이에 테이블이랑 TV를 내 위에 올려놨잖아요. 꿈속에서 꽃에 둘러싸여 솜사탕 먹고 있었는데요. 개마 개마 개마! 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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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
알겠니, 푸치코? 비록 지금은 눈에서 빔을 쏠 수 없더라도 푸치코가 어른이 돼서 여러 가지 일을 경험하다 보면 빔을 쏠 수 있을지도 몰라. 쏠 수 없을지도 모르고.